두 번째 날이에요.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성읍 민속마을입니다. 제주의 예전 모습을 이렇게 재현해 놓은 곳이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성읍 민속마을 지금 보이는 문이 서문인데요. 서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친절한 분이 들어가서 구경하라고 얘기해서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서문에서 바로 왼쪽으로 오면은 정의향교가 이렇게 보입니다. 정의향교에서 왼쪽으로 조금만 오시면은 고창한 고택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고택은 앞에 문이 없네요. 들어오는 문. 우리 정낭이라고 해서 있었던 그 길고 굵직한 나무 있죠. 이 문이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마당을 두고 안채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번에 신기했던 화장실 있고 이렇게 부엌이 있어요. 근데 제주도의 경우에는 여기 있는 지붕, 초가 지붕이 좀 일반 초가집하고 좀 달라요. 그 초가집은 뭘로 만들어져 있다 얘기했지? 억새, 맞아. 억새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 제주도는 벼농사가 불가능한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집 자체가 없었고 이 억새 자체가 이쪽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비가 오면은 이 억새가 굉장히 이렇게 단단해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날아가지도 않고 그리고 방수도 굉장히 잘 돼서 억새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었다고 해요. 제주도에서는. 밖으로 나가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나오니까 활터도 이렇게 보이고 가을이어서 예쁜 코스모스가 많이 피었네요.
좁은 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니까 관청 할망이라고 해서 고을의 대표적인 무속신앙의 기도처로서 크고 오래된 팽나무를 신목으로 해서 이곳에다가 그러니까 비녀나 구슬 같은 거 올려놓고 많은 기도를 했던 장소가 나왔어요. 여기는 근민헌이라고 해서 현감이 사물받던, 지금으로 얘기하면 군청 같은 곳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 모기가 엄청 많은가 봐요. 우와, 우리 남편 모기 물린 거 보이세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장난 아니에요. 이곳은 정영객사, 일명 호텔. 그 뭐지, 제주도에서 유명한 술, 오메기 술. 오니까 오메기 술 파는 곳이 있어서 잠깐 들려봐야 되겠어요. 오메기.
아니요?
저기요. 아무도 안 계신가 봐요.
네, 네.
누룩으로 이제 술을 빚는 거지. 안 계셔서 맛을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쉽다. 아, 계신다.
떡,
떡 팔아. 네, 떡 그냥 술이나 떡 파나요? 뭐 맛볼 수 있나?
뭐 어메기 떡이요?
떡이나 술이나 뭐 술 파세요? 네.
술은 있어요.
네네, 술.
술 시음할래요?
아, 시음, 네, 시음할 수 있어요?
술은 시음하고 오메기 떡 좀 살 수 있을까요?
오메기 떡 있긴 있어요.
아, 그러면 떡 시음하고 떡을 술을
떡을 시음해?
시식 못하고 술만 시음시켜드릴게요.
시음하고, 아, 술을 시음하고 떡을. 네네네네. 여기 지금 술을 시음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맛보세요.
네. 저 한번 남편하고 같이 맛볼게요. 맛봐. 먼저 맛봐요.
먹어.
응.
걸어오는 소리도 안 들려.
합니다. 이게 누룩이죠?
예, 예.
얘는 뭐예요?
누룩 가루잖아요.
아, 따서.
따서.
저 누르면 뭐 하는 거야? 저 누구로 뭐예요?
누룩으로 술을 빚는 거야.
술 하잖아요.
누룩으로 술하는 거라니까.
파우다, 파우다.
파우다. 명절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술 성공했어요.
저기네. 할머니 딸이네.
아, 이 할머니분 따님이신가 보구나.
할머니 돌아가셨나?
오메기술 되게 달달하고 맛있는데요. 야쿠르트 같이. 이거는 말방아? 곡식을 찢거나 빻을 때 사용하는 생활용구라고 쓰여있네. 오메기술을 먹고 쭉 올라오니까 제주성읍 마을 한봉일 고택이 보이는데요. 밖에 팽나무하고 지금 이 성벽이 굉장히 좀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아까 봤던 고택하고 차이점이 아까는 안채하고 헛간채가 있었는데 여긴 지금 안채하고 바깥채하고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형식이고요. 읍성 다 구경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한 1시간 정도 보는데 걸리는 것 같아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저희는 버스를 타고 오늘 일정은 이걸로 끝인가요?
어.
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호텔 가서 좀 쉬고 맛있는 것 좀 먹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저기 있네, 버스가. 버스 타야 될 것 같은데?